이런 상실 수업 같은 것을 한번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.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물건 세 가지. 내 신체 중에 중요한 부위 세 가지. 좋아하는 활동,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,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, 이름. 이랬을 때 사랑하는 사람은요, 그냥 가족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우리 가족들 많잖아요. 엄마냐, 아빠냐, 아들이냐, 딸이냐, 손자냐, 손녀냐, 아니면 친구냐, 이렇게 이름을 적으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버려보세요. 여기에서 느껴지는 감정 다를 겁니다. 다 버리고 한 가지만 남겨보세요. 그 한 가지 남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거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, 아, 내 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소중하구나, 감사하구나, 이런 마음도 들 것이에요.